이번에 소개해드릴 뇌분석 항목은 타인 의도에 대한 신뢰 성향입니다. 타인 의도에 대한 신뢰 성향은 다른 사람에 대한 호감도의 일종이기도 합니다. 그 사람의 의도가 호의적이라고 믿는 경향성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다들 너무나도 잘 아시겠지만 신뢰라고 하는 것은 사회 인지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, 아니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죠. 이 신뢰 성향은 가변적이고 역동적인 척도이기도 하고요. 특히 타인 의도에 대한 신뢰 성향은 나 자신의 경험과 나 자신이 처한 상황, 그리고 시간, 세월, 경험의 경과에 따라서 계속해서 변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타인 의도에 대한 신뢰 성향은 특히 다른 사람에 대한 도움과 능숙한 의사소통 정도와도 깊은 관련이 있죠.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그 사람을 도울지, 그 사람과 원활한 의사소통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거의 근본적으로 결정하는 요인이라고 하는 겁니다. 뇌의 특정 네트워크는 개인의 신뢰를 기반으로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대인관계 및 사회인지 정보를 처리하기 때문이죠. 타인 의도에 대한 신뢰 성향이 높고 낮음에 따라 다른 사람의 의도를 쉽게 믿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달라지는데요. 타인과 현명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요인이라고 할 수 있죠. 굉장히 많은 다양한 연구와 실제 현장에서 그 사람의 의도에 대해서 적절한 신뢰를 한다는 것은 거의 사회생활의 성패를 좌우하거나 그 결과의 크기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입니다. 이제 뇌과학에 기반한 뇌 분석을 통해 당신 혹은 가족의 타인 의도에 대한 신뢰 성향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.